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연입니다. 오늘은 잼민 못깬 타워 제가 처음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자, 제가 여기까지 온 건 처음이어서 깰 수 있을지. 깨면 좋을 텐데. 이렇게 조심히 많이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. 오케이. 피가 얼마 없긴 하지만 그래도 저 여기가 잠깐 여기까지 처음 와보거든요. 여기 여덟 칸 점프 있지 않아요? 아, 떨어졌네요. 어떻게 갈 수 있을까 내가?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안 된단 말이에요. 이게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<gasps> 성공! 성공해서 지금 기분 너무 좋아요. 지금 회색이거든요. 제가 회색까지 진짜 처음 와봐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들어가는 거지. 어. 제가 이 검은색까지 처음 와봐서. <gasps> 어떻게 또 와졌어. 이게 어떻게 가지? 이게 어떻게 가지? 아, 그냥 여기까지 다 여기 다시 가야 되는 거야? 아! 뭐야 이거 다시 가야 돼? 아, 괜찮아요. 뭐 끝까지 떨어지진 않았으니까 끝까지 가볼게요. <coughs> 아, 감기도 안 돼. 왜 재채기가. 음. 다시 아픈 곳을 또 지나가야 되는 건가? 음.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참, 꼭 참고 가볼게요. 제가 여기까지 진짜 처음 와봐서 아, 꼭 깨고 싶거든요.
어, 떨어질 뻔. 여기서 피 없어 죽음, 죽는 건 진짜 에바니까 피 안 없어지게 조심히. 아이, 나 여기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. 아, 여기 얼마나 힘들게 왔는데. 아니!